안녕하십니까? 디자인 자료화 강의를 맡은 김숙기입니다. 본 수업은 프로젝트 결과 보고서 정리, 데이터베이스 관리, 지식재산권 확보를 위한 디자인 자료화 교육 과정으로 총 십육 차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강의에서는 프로젝트의 단계별 데이터 정리를 통한 문서화와 프로젝트 결과 보고서의 정보 확인 및 작성 방법, 데이터의 분류, 보존, 폐기 규칙을 배우고 디자인 등록을 위한 서류 제작 및 지식재산권에 대한 법적 보호 절차에 대해 학습하게 됩니다. 그럼 이 강의가 여러분들의 실무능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